찬송 이백팔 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입니다. 이백팔 장 함께 찬송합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삼 절에 이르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아, 오십팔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사십사 장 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팔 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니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마다 내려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나느냐? 이는 목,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새벽을 깨우며 귀하고 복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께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죠. 이제 밭에 숨겨놓은 보물을 발견한 사람의 비유를 이야기하십니다. 은행 제도가 아직 어, 발전되어 있지 않던 시절에는 사람들은 이 귀중품이나 돈 같은 것을 이 땅에 자기의 소유의 밭 같은 데다가 숨겨두곤 했죠. 숨겨놓은 사람이 그 사실을 잊어먹거나 갑자기 죽, 죽을 경우, 옛날에 한번 수년 전에 제가 기억하는데 마늘밭에서 수십억 원의 그 뭐죠? 수십억 원의 오만 원짜리 다발이 발견된 적이 있었죠. 그 누가 그 불법 도박 자금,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해서 이렇게 했던 돈을 그렇게 숨겨놨다가 그냥 밭 가려고 이렇게 봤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큰 한번 이슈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그 사람이 자기가 그 밭에다가 어, 묻어놓은 사실을 까맣게 잊던지 아니면 그 사람이 갑자기 죽을 경우 보물은 그대로 땅에 묻혀 있게 됩니다. 그렇게 숨겨두고 잊혀진 보물을 누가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을 때 그 사람은 전 재산을 팔아서라도 그 땅을 사고 만다고 예수님께서 말하죠. 그러면 그 보물도 그 사람의 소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어떤 보석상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좋은 진주를 찾아다니다가 어떤 보석상이 어떤 사람이 갖고 있는 아주 진귀한 보물, 이 진주를 발견합니다. 그것을 소유한 사람은 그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죠. 그 보석상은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서 그 진주를 구매하죠. 두 경우에요. 우리가 사실 인간적으로 따지자면 조금은 비윤리적인 행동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정직한 사람이라면 주인에게 그 보물이 숨겨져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야 하고, 그리고 그 진주상도 이 진주가 얼마나 비싼 것인지 제대로 알려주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윤리나 처세술을 가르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하늘의 나라는 우리가 마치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고 바꿀 만큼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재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윤리나 처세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말씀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요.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는 내 모든 것을 내어주고라도 어, 내가 정말로 어, 이 뭐야 이것을 가져야 된다. 그렇죠. 하늘나라를 꼭 소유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 그가 그런 바꿀 만큼 절대적 가치를 가진다라는 사실을 가르치기 위해 이 비유를 드신 겁니다. 중요한 내용의 쟁점, 아 쟁점이 아니라 핵심은 중요한 것은 내 모든 것을 드리고 바꿀 만큼 하늘나라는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그물로 고기를 잡아 올리는 비유를 말하죠. 그래서 그물에 고기들이 많이 잡혀 있지만 그 중에 쓸만한 것은 담고 쓸모없는 것은 다 내어 버린다라고 말하죠. 지금 바다에 있는 여러 물고기들과 종류들이 어울려 살고 있지만 마지막 날이 되면 그들이 모두 어부가 이렇게 어, 담을 것과 버릴 것을 구분하듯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초점은 우리가 앞서서 보았던 밀과 가라지의 비유와 같은 맥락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비유, 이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이제 마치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십이 절에 이런 말씀을 줍니다. 하늘나라를 위해 훈련받은 율법학자가 되라. 너희들은 이 세상의 율법을 전하기 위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늘나라를 위해 훈련받은 서기관들이 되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하죠. 제자들이 배우고 실천한 것은 어, 이 율법이 아니라 하늘나라라는 거죠.
물론 율법을 지키고 율법의 정신대로 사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이 이 땅에서의 의가 아니라 하늘에서의 의를 얻도록, 즉 우리가 이 땅과 하늘에서 하늘나라를 위해 살도록 훈련받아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하늘나라를 보고 그 나라를 배우고 이 땅에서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이 제자의 과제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옛 가르침, 즉 낡은 율법들과 여러분 새로운 계시, 그렇죠. 그, 그 낡은 율법들을 어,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할 것인가, 그리고 이 새로운 계시, 즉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적용할 줄 아는 것. 중요한 것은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지 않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죠. 그분의 새로운 가르침을 통해 율법을 새롭게 조망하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율법을 주셨는지 알게 하신 것이 예수님이셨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위해 너희는 이제 이 땅의 율법학자가 아니라 하늘나라를 위해 훈련된 율법학자로 살아라. 그것은 단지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이천 년 전의 예수님의 제자들 뿐만이 아니라 이천 년 후에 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천 년 뒤에 오늘날의 우리 제자들에게도 참으로 필요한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다음 이제 십삼 장의 말미에는 예수께서는 이제 고향 나사렛으로 가시는데 안식일이 되어서 회당에 가셔서 회당장이 예수님께 설교해달라고 요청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해하시고 설교하시자 동네 사람들은 자신들이 알던 예수에게서 놀라운 말씀의 능력이 나온다는 것을 보고 섬찟 놀라고 말았죠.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선입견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마음을 열어야 되는데 그들에게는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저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리고 저의 어머니는 마리아고 그 동생 야고보와 어, 요셉과 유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리고 그 어, 여동생들도 지금 우리들과 함께 살고 있는데 그 집 변변치 않고, 그렇죠. 쉽게 얘기해서 목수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저가 어, 어디 뭐 고관 대작이나 귀족의 아들이 아니라 변변치 않은 목수 집안의 아들 예수가 아니었던가, 우리가 아는 어, 예수는 저런 인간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선입견을 내려놓지 않고 그 선입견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죠. 그리고 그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의욕의 눈치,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렇죠. 그들은 예수님을 안다라고 했지만 결국 그들이 안다라는 그것 때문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다른 동네에서는 예수님을 만나면 온갖 병자들, 마음 아픈 자들, 또한 어, 마음에 고민 있는 자들이 병을 치유하고 어, 말씀으로 치유받고 이런 일들이 아주 어, 널리 일어나고 있었는데 오늘 말씀의 말미에는 나옵니다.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그들이 선입견을 내려놓지 아니함으로 예수께서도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다라고 말하죠. 이 동네 사람들은 예수를 안다라는 선입견 때문에 오히려 그리스도 메시아를 몰라보는 우를 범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숨겨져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정확하게 말하면 그 나라는 오히려 환히 열려져 있는데 우리의 영성이 흐려져 있어서 보지 못하기에 숨겨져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우리에게 숨겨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나라는 항상 우리 안에 있고 곁에 있고 위에 있고 앞에 있으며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 지구를 떠나서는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들이죠. 우리는 그 다스림 안에서 태어나고 죽는 존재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나라를 볼 때가 있습니다. 보물을 발견한 사람처럼 우연히 볼 때도 있고요. 보석상처럼 영원하고 절대적인 정말 귀한 것을 갈망하며 찾다가 보기도 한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오늘 나사렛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본다라고 해서 다 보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볼 눈이 있어야, 그리고 볼 마음이 있어야 제대로 그것을 알아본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앞서서 이야기를 한 그 밭의 비유처럼 우리의 마음이 길가와 같고 돌짝밭과 같고 가시덤불과 같으면 우리에게 아무리 우리가 밭이 있어도 뿌리 내리지 못하고 자라지도 못하고 열매는 기대하지도 못한다라는 사실이죠. 볼 눈과 볼 마음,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그 볼 눈과 볼 마음이 있어야 그 가치를, 진정한 가치를 알아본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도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어, 그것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눈 뜨고 그것을 알아보면 우리가 세상을 보는 눈, 세상을 대하는 마음들이 바뀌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을 모르고 살 때는 물질과 육신을 전부로 알고 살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나니 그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영원하고도 절대적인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봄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들이 전부라고 희망을 걸고 살았는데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소망과 영원한 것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이전까지는 목숨이 다할 때까지 그저 잘 먹고 잘 살고 웰빙하는 것이 내 삶의 최고의 목표였는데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그 생명에 이르는 것이 최고의 목표가 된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내 볼 눈과 볼 마음이 바뀌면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보는 세계관이 바뀌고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바뀝니다. 그리고 가치관이 달라지죠. 그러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꿔서라도 이 하늘나라를 살겠다라는 그런 열망과 갈망과 그런 의로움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럼으로써 결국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눈을 뜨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도 바뀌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하늘나라에 훈련받은 율법학자로 살아가는 거죠. 그저 이, 어, 율법 조문에 하나하나 매여서 사람들을 정죄하고 사람들을 막 판단하고 막 이렇게 쏘아붙이고 하는 그 당시의 율법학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눈 뜨고 정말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가 그것을 알게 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훈련받은 율법학자로 이 땅을 든든하고 당당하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하늘나라의 율법학자로, 서기관으로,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늘나라는 절대적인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내 모든 것을 다 바꿔서라도 하나님 하늘나라를 살고 싶은 겁니다. 그렇게 하늘나라에 하나님 훈련된 율법학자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늘 살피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내가 하나님 이전에 중요하게 여겼던 세상의 모든 가치들을 뒤집어 하나님 나라가 나의 전부요 가장 소중한 것임을 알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아버지들과 어머니들과 자녀들이 이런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으로 인해 고생하는 성도들 위해 간절히 중보하오니 주여 저들의 육신과 마음의 질병들 또한 가정의 아픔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직까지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들 그리고 각 가정의 아버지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멀리 타국에 떨어진 우리의 형제자매 가족들, 그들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힘쓰고 애쓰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출입과 오가는 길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과 모든 하나님 성숙과 성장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과 지도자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전 세계 가운데 고통받는 모든 이들 가운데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역자들, 사랑하는 동기들, 또한 전 세계 가운데 복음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